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종이 로켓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전개도를 펼쳐 빠진 부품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먼저 발사대 옆면을 뜯어냅니다. 발사대 옆면을 조립하기 전에 안으로 접는 선과 바깥으로 접는 선을 주의하여 확인합니다. 사진과 같이 양 옆부분은 안쪽으로, 가운데 부분은 바깥으로 접어줍니다. 나머지 부분도 차례대로 접는 방향에 주의하여 접어줍니다. 발사대 옆면을 모두 접은 모습입니다. 발사대 아랫면을 뜯어내어 접는 선에 따라 접어줍니다. 부품의 가운데에 있는 플랩을 풀칠하여 조립합니다. 발사대 아랫면이 조립된 모습입니다. 발사대 아랫면에 표시되어 있는 풀칠면에 풀칠을 해줍니다. 발사대 아랫면에 풀칠한 부분에 접어놓은 발사대 옆면을 모양에 맞게 붙입니다. 발사대 옆면과 아랫면을 접착한 모습입니다. 발사대 옆면의 끝부분을 발사대 아랫면의 삼각 모양의 플랩 부분에 접착하여 바람이 새지 않도록 해줍니다. 발사대는 사인펜과 같은 원통 모양의 물건에 대고 말아주면 쉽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 발사대를 조립한 모습입니다. 발사대 윗면을 뜯어내어 접는 선에 따라 접어줍니다. 발사대 윗면을 발사대 옆면과 결합하기 전에 발사대가 위를 향하도록 홈에 끼워줍니다. 홈에 끼운 발사대의 플랩에 풀칠을 하여 발사대 윗면에 고정하여 줍니다. 발사대 윗면과 발사대를 결합한 모습입니다. 결합해놓은 발사대 아랫면과 옆면의 풀칠면에 풀칠을 한 후 발사대 윗면을 모양에 맞추어 접착합니다. 발사대 부분을 완성한 모습입니다. 일 단 로켓을 뜯어내어 원통 모양의 물건에 대고 말아줍니다. 말아준 로켓의 플랩에 풀칠을 하여 조립합니다. 일 단 로켓을 조립한 모습입니다. 로켓 상단을 뜯어내어 플랩에 풀칠을 하여 조립합니다. 조립해놓은 일 단 로켓과 로켓 상단을 결합합니다. 일 단 로켓과 로켓 상단이 결합된 모습입니다. 세 개의 날개 부품을 뜯어내어 접는 선을 따라 접어줍니다. 일 단 로켓의 풀칠면에 풀칠을 한 후 접어놓은 날개를 모양에 맞추어 접착합니다. 로켓 부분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조립해놓은 발사대에 로켓을 끼워줍니다. 종이로켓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완성된 종이로켓을 평면에 놓고 발사대를 손바닥으로 세게 쳐주면 로켓이 발사됩니다.